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잇기 사십이 장 오 절.
할 수 있겠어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우리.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잇기 사십이 장 오 절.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 설교 제목은요, 내 퍼즐의 완성이 되시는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한번 자, 조용하게 읽어보고 시작을 해볼게요. 조용하게. 알겠죠? 오늘 설교 제목 한번 아주 작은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내 퍼즐의 완성이 되시는 하나님. 본문 말씀은 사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번갈아 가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네, 우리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안 넘어가는데 화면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음, 오랜만에 보는 친구도 있고 매주 보는 친구도 있는데 우리 질문 하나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핸드폰 말고 주로 어떤 걸 가지고 노나요? 네, 손을 가지고 놀아요? 네, 핸드폰 말고 친구랑 뭐 하고 놀아요? 친구를 가지고 <laughs> 곤란한데 음, 어, 뭐, 뭐 주로 하는 거 있어요? 그림 그리기도 하고, 네, 뭐 게임도 하고 여러 가지 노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혹시 음, 공놀이도 요즘에 하는지 모르겠는데 친구들 퍼즐, 이런 퍼즐 맞춰본 적 있나요? 한번 맞춰본 사람? 맞춰본 적 한 번이라도 있다. 오, 상당히 많은 친구가 맞춰봤네요, 그렇죠? 음, 근데 친구들, 이 퍼즐이 여러 조각이 있는 퍼즐들이 있는데 혹시 딱 한 조각, 내가 한 조각만 가지고 있으면 전체 퍼즐의 모양을 알 수 있을까요? 알지 못하겠죠. 맞아요. 퍼즐 한 조각만 가지고는 전체 그림은 알 수 없어요. 우리 인생도 근데 이런 퍼즐 조각과 같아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퍼즐 한 조각을 가지고 내 인생 전체를 알 수 있을까요? 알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람 주인공이 누군 것 같아요? 욥이었죠. 욥이라는 사람도 지금 손에 들고 있는 퍼즐이 있었어요. 어떤 퍼즐 조각이냐면 고통이라는 퍼즐 조각이었어요. 근데 그 퍼즐 조각 때문에 욥은 너무너무 힘들게 탄식하고 슬퍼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퍼즐 한 조각만 가지고는 전체 그림을 알 수 없다고 했죠? 욥도 자기 인생에서 왜 이 고난이 주어졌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 못했던 것이에요. 우리 그리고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그 해답을 기록하신다고 하셨는데 과연 어떤 대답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욥의 이야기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욥이라는 사람 많이 들어본 친구 있죠? 욥은 어느 땅에 살았는지 알아요? 우스라는 지역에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욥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우리가 듣기로는 어, 당시에 거의 완벽한 사람이었어요. 완벽하다. 정말 하나도 흠잡을 게 없을 만큼 완벽한 사람인데 얼만큼 완벽했냐? 그는 우선 하나님을 가장 경외했어요. 그리고 악한 일들과는 멀리 떨어져 있었죠. 잘못한 게 있으면 항상 제사를 드리고 심지어 잘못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일까지도 다 하나님께 용서를 빌었던 사람이에요. 또 욥에게는 아들과 딸도 엄청 많고요. 재물도 많고 그리고 가축도 무척이나 많았던 사람이 바로 욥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한 종이 욥을 급하게 찾아왔어요.
소와 나귀가 풀을 뜯는데 스바 사람이라는 이방 민족이 갑자기 와서는 그것들을 빼앗고 종들을 죽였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욥이 깜짝 놀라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갑자기 이야기도 끝나지 않는데 또 다른 종이 왔어요. 그러더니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가지고 욥이 소유한 양들과 가축과 다른 종들까지 전부 다 태웠다고 했어요. 욥이 다시 한번 놀라려고 하는 그 찰나에 그것도 끝이 아니었어요. 또 다른 종이 갑자기 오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욥의 자녀들이 다 맏아들의 집에 모여서 음식을 먹고 있는데 큰 바람이 폭풍이 불어쳐서 집이 쳐서 무너지고 온 자녀까지 다 죽었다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욥은 이런 소식을 들은 거예요. 너무 놀라고 슬퍼서 욥은 어떻게 했을까? 예전에 너무 슬플 때 겉옷을 이렇게 찢죠. 겉옷을 찢고 머리를 다 밀어버렸어요. 그리고 자른 후 엎드려서 슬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욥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갑자기 정말 찾아온 이 큰 슬픔으로 인해서 욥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멋있는 믿음의 고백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끝났으면 좋겠지만 그 알 수 없는 일이 또 다른 일이 욥에게 생기게 됐어요. 욥의 몸에 갑자기 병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친구들 모기에게 물려본 적 있죠? 모기에 물리면 엄청 가렵죠? 근데 한두 군데가 아니라 머리끝부터 발바닥까지 또 정수리까지 아주 징그러운 종기가 욥의 몸에서 돋아나기 시작했어요. 욥은 너무 가려워가지고 손으로 긁어서는 해결되지 않으니까 깨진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자신의 몸을 막 긁었어요. 피가 나는데도 그게 고통이 해소가 되지 않으니까 계속 긁었어요. 그렇게 너무너무 고, 극심한 고통 속에 있는 욥을 보더니 이제 욥의 가장 옆에 있던 가까운 사람 욥의 부인이 나타나더니 욥을 비난하기 시작했어요. 당신이 그러고도 하나님을 믿냐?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라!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근데 그것도 끝이 아니었어요. 이제는 정말 친하다고 하는 욥에게 세 명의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들도 말하는 게 욥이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벌을 받았을 거다라는 말로 욥의 마음을 아프게 한 거죠. 여러분, 욥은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아, 내가 정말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다면 좋겠다라는 그런 슬픔으로 고백을 하게 됐어요. 그때 욥의 세 친구 중에 엘리바스라고 하는 친구가 욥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자세히 생각해 보게, 어, 자네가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죄 때문이라네, 이렇게 말했어요. 욥은 어땠을까 기분이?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아까 말했죠. 거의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짓지도 않은 잘못까지도 하나님께 고백했던 그 죄가. 그래서 욥은 말했어요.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내게 가르쳐 주시오. 그러면 내가 조용히 하겠소. 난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오. 오 하나님, 제가 혹시 죄를 지었다고 해도 그게 주님께 무슨 피해가 되겠습니까? 왜 저를 이렇게 무거운 짐처럼 만드십니까? 라고 말했죠. 욥의 이 말을 듣고 이번엔 옆에 있는 빌닷이란 친구가 말했어요. 자네 언제까지 그런 소리를 할 건가? 어? 정의로우신 하나님은 죄 없는 사람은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네. 어? 악한 자의 편에는 하나님은 결코 서지 않는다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욥이 악한 자란 얘기잖아요. 욥이 죄인이란 얘기잖아요. 욥의 말에 욥은 이제 이번엔 빌닷의 말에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이유 없이 나를 아프게 하시고 있다네. 오 하나님, 왜 이렇게 저를 힘들게 하시는지 저에게 알려주세요. 이번엔 옆에 있는 소발인 한 친구가 말했어요. 자네는 죄가 없고 주님 보시기에 깨끗하다고 하는데 자네가 어찌 하늘보다 높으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겠나? 자네가 죄가 있다면 죄들을 빨리 버려야 한다네. 끝까지 세 명의 친구들은 지금 욥이 죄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어요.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고통 속에 두신다고 말했고 친구는 욥이 죄가 있다고 계속 단정했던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이 있어요. 욥은 자신이 죄가 없다는 것을 강하게 주장하다 보니까 마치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대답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나의 은밀한 다스림을 훼손하는 자가 누구냐? 욥아, 내가 너에게 질문할 것이니까 너가 대답해봐라. 내가 땅을 만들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평강의 눈을 네가 보았느냐? 눈곳간에 들어가 보았느냐? 우박 창고를 너가 본 적이 있느냐? 그리고 누가 사람이 없는 땅에 비를 내리느냐? 누가 사람이 없는 땅에 또 별을 묶어둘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환상을 보여주면서 욥에게 말했어요. 산에 사는 염소와 새끼를 낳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독수리가 높은 곳에 집을 짓는 것을 네가 명령한 것이냐? 욥은 이런 말에 대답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무것도 대답하지 못했어요. 욥은 하나님의 질문에 자신이 아무것도 대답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왜냐하면 모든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에 욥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욥이 드디어 하나님께 말을 했어요. 뭐라고 말했을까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잘 알지도 못하는 말을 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귀로 듣기만 했는데 이제 제 눈으로 하나님을 직접 봅니다. 제가 한 말들을 회개합니다. 저는 저의 생각과 태도가 잘못된 것이었음을 깨닫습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말씀하신 후에 욥의 마음을 힘들게 한 욥의 세 친구들을 향해서도 그들의 말이 옳지 않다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욥의 세 친구에게는 너희가 잘못한 것을 욥이 대신 제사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욥의 기도와 제물을 기쁘게 받으셨어요. 우리 잘 알고 있다시피 욥은 마지막에 어떻게 되죠? 하나님에게 더 많은 축복을 받죠. 더 많은 가축과 재산과 가족들이 늘어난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친구들, 그런데 욥에게 일어난 고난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었을 거예요. 욥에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욥도 자신의 고난의 원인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서 억울해했어요. 답답해하고 좌절하고 절망했던 것이죠. 그런 욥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셨을 때, 그리고 질문하셨을 때 욥은 그제서야 아, 내가 어리석구나, 내가 하나님보다 부족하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친구들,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행하실 수 있다는 것 혹시 믿고 있나요? 우리는요, 지금 손에 한 조각 퍼즐을 들고 있어요. 지금 어떤 친구는요, 내가 지금 가진 고통이 세상의 전부보다 크다고 느껴질 때도 있어요. 나랑 친구와의 관계의 문제로, 혹은 부모님과 나의 문제로, 아니면 남한테 말하지 못하는 나만의 고민의 퍼즐 한 조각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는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 나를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실까? 내가 마치 모든 것을 다 안다는 듯이 잘못 하나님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들고 있는 건 뭐라고요? 퍼즐 한 조각이라고요. 우리 인생 전체의 퍼즐을 알고 계시는 분 누구실까요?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힘든 일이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좌절하고 낙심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그래서 모든 그림을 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퍼즐을 아름답게 맞춰주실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세 가지 따라할 건데요. 먼저 첫째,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전체 그림을 아십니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전체 그림을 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따라할 건데요. 나의 삶의 전체 그림을 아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시작! 나의 삶의 전체 그림을 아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따라할 거예요. 뭐라고 따라할 거냐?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갈 것입니다. 아주 큰 소리로 한번 고백해 볼게요. 시작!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갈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요, 함께 기도할 거예요. 어떤 기도를 할 거냐? 우리 이 사실을 정말 생각하면서 기도해 볼 거예요. 먼저, 내가 지금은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한다고 착각했지만 사실 나는 알지 못한다. 나는 연약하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알면서 고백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먼저 우리 상황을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길 원합니다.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 제 앞길을 인도해 주세요. 저는 지금 우리 가정에, 지금 제 친구와 저의 문제, 지금 제 생각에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 알고 계시죠? 하나님 제 마음 보고 계시죠? 하나님 제 모든 인생을 아시죠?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인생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